다음날 안과 진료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실명이다. 그 병원 가지 마세요. 정말 잘못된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는 큰일 나죠. 논문공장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논문공장 이원입니다. 오늘 가져온 이야기는 레스틸렌 스킨부스터를 주사했다가 실명된 케이스를 말하는 걸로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호 의 피알에스지오에 실린 논문입니다. 오십사 세 여환이고 보톡스로도 이제 주름이 안 없어지니까 레스틸렌 스킨부스터로 주사를 했다고 합니다. 이십삼 게이지 cannula로 주사를 했대요. 왼쪽은 괜찮았는데 오른쪽을 맞을 때 눈이 아프고 관자놀이가 아프고 그랬다고 합니다. 바로 천오백 유니트 히알라제 주사했고 이쪽에다 주사했고 그 다음에 안구주위로 삼천 유니트 녹이는 주사를 바로 주사했다고 합니다. 응급실에 갔더니 꾀병이죠. 약간 그걸로 진단을 했대요. 이해가 안 되는데, 그러고 다음날 다음날 안과 진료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실명이다 라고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사진 보면 우측 눈 사진인데 위쪽이랑 아래쪽이 이, 이 시야가 장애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진통제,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 주사하고 항지혈제 처방하고, 그리고 구 일째 됐을 때는 눈이 되게 좋아지고 십사 일째는 거의 원래 시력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. 정말 다행이죠. 근데 이 논문에 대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항상 제가 리뷰 논문을 하나 했는데 논문을 보면 무조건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은 맞다, 요런 요런 부분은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, 요런 거를 잘 알고선 봐야 돼요. 몇 가지를 지켜보면 첫 번째로는 이제 스킨부스터, 우리나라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죠. 꼭 레스틸렌 스킨부스터가 아니더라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상한 샤넬 주사, 뭐 엑소좀 주사 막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런 거를 주사를 해가지고 실명이 되면 정말 돌이킬 수도 없어요. 레스틸렌 스킨부스터는 히알루론산 필러죠. 두 번째로는 스킨부스터를 사용했는데 진피층이 아니라 이십삼 게이지 cannula로 넣었다는 거는 볼륨처럼 사용했다는 거예요. 필러처럼 사용했다는 겁니다. 지금도 스킨부스터들 되게 많이 쓰이고 있죠. 이걸 필러처럼 볼륨을 늘린다? 이렇게 얘기하시는 병원이 있으면 그 병원 가지 마세요. 정말 잘못된 거예요. 볼륨을 늘리는 게 아니라 피부를 좋게 하는 거예요. 밑에 전반적으로 깔아준다, 이 정도는 될지 몰라도 볼륨이 증가한다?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내용이고 스킨부스터를 볼륨으로 사용했다가 실명이 된 경우입니다. 세 번째로는 응급실을 갔는데 꾀병 취급을 받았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큰일 나죠. 우리나라 의료는 최고입니다. 우리나라 의료는 정말 세계 최고입니다. 근데 아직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모 교수님이랑 실험도 많이 했고 이제 논문이 곧 나올 건데 그게 나오면은 이제 임팩트 있는 이야기가 될 거예요. 일월 달에 이제 임카스 파리 가장 큰 방에서 말씀드릴 내용을 또 실명에 대해서 정리를 쫙 해드려야 돼요. 거의 한 삼천 명 앞에서 해야 되는데 아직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이제 실명에 대해서 몇 번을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추세로 봐서는 논문들이 계속 나와요. 옛날에는 이제 한국에서 많이 이렇게 리포트가 많이 됐는데 요즘은 뭐 미국, 뭐 태국, 뭐 이락 아르헨티나 뭐 할 거 없이 실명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나와요. 곧 결론이 날 걸로 생각합니다. 이런 경우를 논문이 나오든 아니면 실험 논문이 나오든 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어떤 논문으로 나오면 저희 채널에서 제일 먼저 말씀드릴 테니까 의사 선생님들은 꼭 좋아요, 구독 눌러가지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스킨부스터를 맞고선 실명된 경우를 논문으로 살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